나무아미타불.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당신에게 아직 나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만약 나가 있다면 당신의 수행 공부가 아직 무르익지 않은 것이니 삼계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. 나가 없어져야 비로소 삼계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생각해 보십시오. 생로병사, 구부득, 원증회, 애별리, 오음치성 이런 것들이 어디서 온 것입니까? 모두 나로부터 온 것입니다. 만약 나가 없어진다면 생로병사가 발붙일 곳이 없게 되어 모든 고통이 사라집니다. 모든 고통이 나가 있음으로 인해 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. 그 뿌리는 집착입니다. 법집은 소지장이 되고 아집은 번뇌장이 됩니다. 끝없는 번뇌가 모두 나로부터 온다는 것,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. 그래서 불법은 처음부터 끝까지 두 가지 집착을 깨트리는 것일 뿐입니다. 아집을 깨트리면 소승을 졸업하여 아라한을 증득하고 법집을 완전히 깨트리면 성불합니다.